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이 전도서인데, 이 전도서의 저자인 솔로몬은요, 아주 탁월한 지혜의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그는 해 아래 인생에 대한 아주 깊은 통찰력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해 위에 하나님의 안목으로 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영원이라고 하는 시간 속에 참 백 년이라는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영원이라고 생각하면은 어떻게 보면 이 짧은 인생이라는 거 참 덧없고 허무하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전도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산다는 것이 소중한 것이다. 살아있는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 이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유한한 인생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잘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요? 항상 끝을 의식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유한하다는 거, 언젠가는 반드시 끝이 온다는 거, 그리고 그 끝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시간에 올 수 있다는 거, 그것을 우리가 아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잘 살 수 있습니다. 자, 그 끝이라는 것이 물론 모든 사람들이 언젠가는 갖게 될 죽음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큰 재난, 재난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본문의 가장 중요한 전제가 되는 말씀이에요. 자, 십이 절이 그것을 말하는데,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자, 여러분, 우리 바다에 있는 물고기가 자기가 언제 그물에 걸릴지 모르잖아요. 하늘에 나는 새가 자기가 언제 올무에 걸릴지 모릅니다. 그것처럼 우리 사람은요, 내일의 일을 알지 못해요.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장래일을 보지 못하게 하셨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언제 갑자기 재앙을 만나게 될지 알 수 없다 이거죠. 자, 그 재앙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물고기가 그물에 걸리면은 이제 더 이상 물 위를, 물속을 평상시처럼 헤엄쳐 다닐 수가 없어요. 자, 새가 올무에 걸리면은 더 이상 평상시처럼 하늘을 날 수가 없어요. 자, 그런 것처럼 재앙을 만나게 되면은 우리는 늘 하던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그런 것을 경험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갑자기 찾아온 재난이 우리로 하여금 늘 하던 일들을 못하게 합니다. 뭐 예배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살아가는 삶의 일상에서 이전에 늘 하던 그 일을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일을 알지 못하는 우리가 그렇다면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지혜롭게 사는 것일까? 행복하게 사는 것일까? 그것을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에서 몇 가지 좀 돌아봐요. 첫째로는 일상에 감사하고 그것을 즐기라 라는 지혜 말씀을 주십니다. 자, 우리 칠 절에서 팔 절에 보면은요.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자, 우리가 먹고 마시고 옷 입고 그리고 어, 화장하고, 자, 이런 건요, 우리가 늘 반복해서 하는 일이잖아요. 무슨 특별한 일이 아니고 늘 하고 있는 일상의 평범한 일들이죠. 자, 이런 평범한 일들이 사실은 우리의 하루하루를 이루고 또 어떻게 돌아보면요, 우리의 평생에 이런 것을 하는 시간이 제일 많아요. 자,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런 것들의 소중함을 잊어버리면서 살아갑니다. 이런 것들로부터 오는 즐거움을 무시한 채 항상 내가 지금 없는 것, 또 특별한 것을 꿈꾸고 기대하며 살아가요. 그래서 그런 특별한 것을 우리가 얻게 되면은 굉장히 기뻐하고 그리고 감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것은 자주 오는 것이 아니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 많은데 그 속에서 감사할 것을 찾지를 못해. 일상의 행복을 놓쳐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처럼 요즘처럼 이렇게 늘 할 수 있는 것들을 하지 못하게 될 때, 아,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것이었는가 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독일에서 저희 집이요, 대학촌에 있었어요. 그 대학촌에 아주 굉장히 많은 가게들이 있는 큰 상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상가에 버거킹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은 그 입점할 때 그것을 아주 기뻐해가지고 축하해서 이제 그 버거킹에 가가지고 햄버거를 이렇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주 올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자주 안 가게 돼요. 그 앞을 늘 지나다니는데도 불구하고 햄버거 집에 잘 안 들어가게 돼. 안 들어가게 된 게 뭐 저희가 햄버거를 좋아하지 않거나 또는 그 집이 맛이 없어서가 아니라 언제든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잘 안 가게 돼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햄버거집 문을 닫았어요.
뭐 들리는 소문에는 뭐 다른 곳으로 이전해 간다, 뭐 그런 얘기가 이제 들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문을 닫았다, 이제 더 이상 여기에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그렇게 햄버거 생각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가족이 둘러앉아가지고, 아니 도대체 이렇게 맛있는 햄버거 집이 왜 문을 닫는 거야? 왜 딴 데로 이전하는 거야? 마치 우리가 그 가게를 평소에 많이 이용한 애용자였던 것처럼 그렇게 막 투덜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요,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멀리 떨어진 버거킹 집을 또 찾아가서 거기서 햄버거를 먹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걸 둘러앉아 같이 먹으면서, 야, 이렇게 맛있는 햄버거 집인데 우리 집 곁에 있을 때 우리가 왜 그렇게 안 갔을까? 네, 이렇게 생각하기도 했어요. 자, 그런데 뭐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는데 그 햄버거 버거킹이 다시 거기 그 자리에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가족이 또 너무 기뻐가지고 그 들어온 날 바로 가가지고 같이 또 햄버거를 주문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햄버거를 먹으면서, 야, 이제 우리 앞으로 자주 오자. 그렇게 다짐했어요. 그런데 그 뒤로 또 거의 다시 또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 사람 심리가 참 이상하잖아요. 아마 부산 사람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저는 예전에 부산 사람들은 다 수영 선수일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바닷가에 사니까 늘 바닷가에 가서 수영할 수 있으니까 다 수영 잘할 거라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런데 와서 보니까 바닷물에 들어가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심지어는 바닷가에 가서 산보한 지가 언젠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바다가 늘 가까이 있으니까 이 바다의 소중함을 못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늘 하고 있는 것, 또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이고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그것을 감사해야 돼요. 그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말씀하잖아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뭐 특별한 거 감사하려고 그러지 말고 범사에, 우리가 늘 하고 있는 그런 일들, 거기에 감사하라. 하나님 내게 주신 귀한 은혜다 생각하고 감사하라 이거죠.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먹고 마시게 해주셨어요. 잘 소화시킬 수 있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른 무엇보다도 지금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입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잠잘 수 있음에 감사하고, 우리가 이렇게 건강한 다리로 걸어 다닐 수 있음에 감사하고, 아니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숨 쉴 수 있음에 우리 감사해요.
우리의 이 평범한 일들을 우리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십니다. 칠 절 하반절 보니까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내가 하는 일, 다른 거 아니에요. 먹는 거, 마시는 거, 우리 평범하게 하는 그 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범한 일상에 감사하면서 작은 것에 행복을 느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가족을 사랑하라 라는 거예요. 구 절에 보니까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네가 평생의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네 몫이니라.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재미있는 표현이죠. 자, 이런 표현들이 여기서도 벌써 두 번이나 나오지만 전도서에 많이 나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한 줌의 풀과 같은 인생이라 이거죠. 자, 이런 인생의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 무엇일까? 그 열쇠가 여러분 바로 가정에 있습니다. 구 절 하반절 보니까 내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이 헛된 날, 이 허망하게 사라질 인생의 날에 너는 내 아내와 즐겁게 살아라. 그 아내는 다른 무엇이 아닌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자, 구 절에 또 보니까 그것이 네가 평생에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네 몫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라 이거죠. 자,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보면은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자식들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고단하고 외로운 인생길에 우리들에게 소중한 반려자를, 동반자를 선물로 주셨어요. 사랑하는 사람 만나게 하시고, 그래서 결혼해서 한 몸을 이루게 하시고, 그 사이에 또 자녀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가족을 이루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그 가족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평생 아끼고 사랑하고 그리고 함께 즐겁게 살아야 할 소중한 동반자예요. 자, 그런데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늘 같이 살다 보니까요, 이 가족의 소중함을 망각할 때가 많아요.
밖에서 만나는 사람한테는 잘합니다. 그런데 가족에게는 소홀히 하기가 쉽습니다. 늘 그 자리에 있는 사람, 당연히 그 자리에 있어야 하는 사람으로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때로 말도 함부로 하고 약속도 쉽게 저버리고 서로에게 신실하지 못해서 상처를 주고받으면서 가정의 행복과 즐거움을 느끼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주위에 사랑하는 짝을 먼저 보낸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도 어느 날 갑자기 짝을 잃어버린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마 그들은 말할 것입니다. 아파도 좋고 잔소리해도 좋으니 그냥 당신이 곁에만 있어 주어. 그러면 소원이 없겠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가족을 잃은 후에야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가정을 잃어버린 후에야 가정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닙니다. 아내와 남편 그리고 자녀와 부모는요, 이 허망한 인생 여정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주신 선물이에요. 하나님은요, 자신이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고 소중하게 여기는 그 사람을 기뻐하시고 더 좋은 선물을 주십니다. 부족해 보이는 남편, 부족해 보이는 아내, 부족해 보이는 자녀이지만 늘 감사하고 그리고 귀하게 여기면서 사랑할 때 하나님 보고 계십니다. 귀하게 여기시고 기뻐하시고 더 큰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히 주신 귀한 선물, 우리 가정, 이 가족들을 사랑하고 그들과 함께 즐거운 인생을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자신의 일에 충실하라는 거예요. 여기 십 절에 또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짧은 이 인생 여정에 우리가 해야 할 많은 일들을 주셨어요. 자, 벌써 첫사람 아담에게 하나님 제일 먼저 일을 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창조한 이 창조 세계를 돌보고 다스리고 지키고 가꿔라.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런데 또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일들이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 말한다면 우리 부모는 매일 직장으로 출근해서 거기에 맡겨진 일을 하게 됩니다. 또 우리 자녀들은 매일 학교에 등교해서 거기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일에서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매일 반복하는 그 일을 지겨워하면서 도망가려고만 해요. 직장 생활이 즐겁지 않고 학교 생활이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하루 중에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직장에서 보내고 학교에서 보내요. 자, 그런데 거기서 행복하지 않다면 어떻게 우리가 행복한 인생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집을 장만하고 그리고 애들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대학에 가고 취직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한다, 이렇게 목적을 갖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그거보다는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를 그 일 자체를 즐기고 그리고 그 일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해서 우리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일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억지로 해야 하는 의무가 아니라 그 이전에 우리의 권리고 우리의 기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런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날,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그런 날이 반드시 온다 이거죠. 십 절 하반절 보니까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일이라는 게 우리가 이 세상에 육신을 갖고 있는 동안만 할 수 있는 것이라 이거예요. 죽으면은 할 수 없어요. 죽음뿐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큰 재난과 어려움 만나도 일을 하지 못하는 날이 올 수 있습니다. 공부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요즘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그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학교 가고 싶어요. 학원에도 가고 싶어요. 그런데 하루 종일 집에만 있어야 돼. 친구들도 만나는 게 두려워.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 많이 힘들죠? 자, 우리 갑자기 실직을 하고 시간 보낸다는 거, 그것도 얼마나 고역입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요. 십 절 상반절에 자, 이 귀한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여러분, 직장생활 즐겁게 합시다. 그 일은요, 세상이 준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손에 쥐어주신 일입니다. 즐겁게 열심히 해 하면서 우리에게 그 일을 주셨어요. 감사함으로 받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우리 주님께 하듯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일학교 친구들, 그리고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 지금 여러분 손에 쥐어진 일이 뭔지 아시죠? 공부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을 돌아볼 때요, 학교에서 친구들과 같이 놀고 어울리고 선생님과 함께 같이 배우고 같이 연구하고 한 그런 시간보다 행복한 시간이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그 옛날의 추억으로 돌아가고 싶을 것입니다. 내가 전에 모르던 그것을 배워가지고 깨달아 간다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입니까? 여러분, 지겹고 힘들다고 생각하지 말고 한번 즐겁게 열심히 공부해 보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우리 손에 쥐어진 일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일들을 힘을 다해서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라는 거예요. 자, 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다시 해 아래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자, 그럼 우리가 이 마지막에 주시는 말씀, 이걸 한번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봐요. 자, 우리 모두 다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빠르게 뛰는 사람이 먼저 도착한다. 또 싸움을 잘하는 용사가 전쟁에서 이긴다. 또 머리가 영민하고 또 많이 배우고 지혜로운 사람이 사업에도 성공하고 또 돈도 잘 벌고 높은 자리에도 올라가고 그래서 잘 살 것이다. 이렇게 보통 생각하잖아요. 자, 그런데 세상살이가 꼭 그렇지 않다 이거죠. 거꾸로 되기도 합니다. 거북이같이 느릿느릿 걷는 사람이 토끼처럼 뛰어가는 사람보다 더 앞서는 일이 생겨요. 어린 소녀 다윗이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는 그런 큰 장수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그런 일이 생긴다 이거죠. 왜 그렇습니까? 여기 십일 절 하반절에 말씀해요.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자, 우리가 얼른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는데 이 말을 아주 좀 쉽게 번역한 성경이 내 독일어 성경이에요. 자, 독일어 성경에 이렇게 번역했어요. 모든 것은 때와 운에 달려있다. 아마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많이 살아온 분들은요, 아마 공감하는 게 많을 거예요. 때와 운이 달려있다. 자, 우리가 이 말을 달리 표현하면요, 결국 이기고 지고 성공하고 실패하는 것은 우리가 아닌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라고 하는 말을 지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이 솔로몬, 전도서를 지은 솔로몬이요, 시편에도 몇 개의 시를 썼는데 그중에 유명한 시가 있어요. 거기서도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는 거 다 쓸데없다.
인생 만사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이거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지혜가 있고 힘이 있고 도와줄 사람이 많고 경험이 많이 있다고 해도 이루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아무리 가진 것이 없고 연약해도 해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그리고 즐겁게 최선을 다해 살되 먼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이 성경이 가르칩니다. 참 지혜는 무엇이냐? 항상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경외하면서 그분의 도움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하고 성공하는 인생을 살고 싶다면요, 후회되지 않는 인생을 살고 싶다면요, 이 지혜를 쫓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짧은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또 내일의 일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주권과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합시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 은혜로운 일상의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